블럭으로는 못 이겨 우리.
왜?
블럭, 그럼 블럭 한번 해보자.
어?
뭐 하시죠?
그래, 한 번만 해봐. 블럭, 블럭 해보자.
Up down?
그래, up down let's go.
좋아. 그래, up down.
어, 무슨 업다운이야. 나 업다운 못하는데.
잘 해보도록 해, 그러면.
<laughs> 뭔 기갈이야?
못하면 잘 해봐봐. <laughs>
유튜브 친구들 유아. 오늘은 이제 그 테일즈컵 세팅으로 사 대 사를 진행을 해볼 건데 사 대 사 팀전을 진행할 거예요. 멤버가 저랑 분노아린, 그 다음에 메이크, 그 다음에 한별이라고 이번 리그에서 윈터 닉네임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반대팀은 축동, 노도, 살림, 그리고 헤이즈 이렇게 진, 진행해 볼 건데, 이제 룰이 어떻게 되냐면 총 삼 세트가 있어요. 삼 세트 중에 두 세트를 먼저 따는 쪽이 이기는 건데, 첫 세트는 이제 아이템전, 아이템전 해서 십 점 먼저 획득한 팀이 이제 일 세트를 가져가고, 이 세트는 노 아이템전도 십 점 먼저 획득하는 쪽이 이기는 거고요. 만약에 일 대 일이 됐다 하면 이제 승자연전 해가지고 이제 줄줄이 가위바위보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해볼 거고, 진 팀은 이제 세 명이 합쳐서 공방 일 등 오십 번 하기거든요. 그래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 우리가 중간 점수 다 먹고 있어가지고 일, 이 중에 한 명만 잡아주면 되는데 현수 형이.
잡았는데?
어.
그만하자. 뭐.
와.
아니 그럴 수도 있지. 아, 나 이거 좀 기다려봐.
야, 이거 근데
팀시 팀시.
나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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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야.
아, 나 병풍, 나 병풍 맞았어. 이거 일, 이 가능?
뭐 안 해도 돼, 뭐 안 해도 돼, 나이야.
아니 딱 변폭이네.
어디서 나?
아니 나 징반 있어가지고 떨굴려 했는데 또 팀실이었어 상대가. 아쉽게 된 거죠. 왜 정적이.
한별님 또 현수 형한테 게임하다 욕하는 거 아니냐고?
까비, 아이 그럴 수 있지.
나 못한 게 뭐 있는데?
한별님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야.
아 그러니까요. 어, 지랄을 하네 그냥. 못할 수도 있죠.
한별아,
근데 형 본선에서도 그렇게 해야 돼요?
너 우리 한 달 뒤에 만나는 거 알지?
<laughs> 형 본선에서도 그렇게 해야 돼요?
너 한 달 뒤에 보는 거 알지?
아, 하면 떨어져.
아 말했다, 아 말했다, 아 말했다.
나 닭 있어, 나 닭 있어. 나 닭 맞춰. 아, 우리 뒤, 뒤에
아, 나 녹았다.
괜찮아,
병 맞았다.
둘
아, 네,
우리 일이야, 우리 일이야,
녹았어?
닭 맞췄, 닭
우리 일이야, 우리 일이야.
어, 우리 둘 녹았어.
맞췄어, 일단은.
나 포기야. 봐봐.
아.
어, 잠깐만. 먼저, 어, 어우, 씨.
너 시장 어디, 어디, 어디?
아, 여, 여기 아래 폭 갈게.
아.
아래 폭 갔어, 아래 폭 갔어. 다 녹았다. 두 명 녹았다, 두 명. 아, 한 명 녹았다.
아, 한 명, 한 명 녹았어, 한 명 녹았어.
아, 이거 이겼어. 이등변 썼어.
음, 나 빨고 들고 가고 있어가지고.
템 먹었어, 상대. 상대 팀,
상대 팀실?
아, 그냥 근데 이거 차이가 너무 심해서 그냥 천천히 가도 될 것 같은데?
상대 팀, 상대 팀실. 어, 이거 상대 다 실수했어.
아, 천천히 가도 돼. 천천히 가도 돼.
나 변폭도 있거든?
어디서 쓸 거야? 얘네 투 쉴드야.
아, 나 팀실, 팀실.
얘네 방금 썼다? 얘네 거기 끝날 때쯤에 풀려.
야, 앞에 쏠게. 아, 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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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.
야, 야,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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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간다.
오케이, 오케이.
아, 다 맞췄어, 다 맞췄어, 다 맞췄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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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변폭 다 맞췄어.
와, 나, 야, 순간 허언만 할 뻔했네. 다행이다.
<laughs> 우와.
야, 내가 그리 보고 쏜 거지.
나이스 나이스.
굿.
좋아요.
좋아 좋아.
우리 이제 뭐 할까? <laughs>
<laughs> 동화로 갈까, 동화로?
정말로? 그럼 기다려봐. 그러면 우리 오늘 시험이었다. 알라딘을 해보자. <laughs>
오케이. 아니, 근데 왜 노멀이야? 나 이지해야 되는데.
왜?
이지였어?
그럼 이지로 바꾸면 되잖아.
에서 이지로 바꿀게요.
우리 순위 좋거든 근데?
나 일이야.
그러면 안 쓸게.
아이고.
상관없어, 헤이즈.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
나 이거 길게 폭.
아
응, 알았어.
짧게 짧게 갔다 짧게 갔다. 아, 아 떨어졌다.
아, 나 공 맞았어.
아, 잠시만.
폭이 두 개다.
오케이, 까비 까비.
누구 문화 누구 문화야?
상대 뭐나.
아 상대 누구 잘 맞..
상대 뭐나.
나 닭 있거든. 잠깐만.
오케이.
나 그냥 갈게 이거.
아 그냥 가.
나 닭 있어.
우리 형 이, 삼, 사야, 이, 삼, 사야.
맞췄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.
뭐나 안 하면 돼.
나 나 나 분노
나이스
나이스, 나이스. 이, 삼, 사, 이,
없어.
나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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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삼, 사, 이, 삼, 사, 이, 삼, 사.
나 분노 없어.
아니, 나 이거 제자리 분노해줄게.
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나 분노 없음.
나이스.
이겼다. 나이스.
야, 우리 운맵으로 가자. 운 좋다, 야.
어, 나이스.
<laughs>
나, 나 주문 있는데 주문 날려도 돼?
나 분노도 탈. 어, 날려도 될 것 같은데?
주문 날렸어.
문어 간다 문어.
주문 날렸어. 주문 날렸어.
템 빨리빨리, 템 빨리빨리 갈아야 돼, 이거.
캔슬
그냥 템 사이클 빨리빨리 돌려봐. 이거 앞에 잡아야 돼. 나 분노 탈 거야.
나, 나, 주, 나 주문 있는데.
응.
봐.
주문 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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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탑에서.
쳤어.
형 실, 실, 실. 상대 번호, 상대 번호 간다? 분노 간다?
상대 마, 상 떨었다, 상 떨었다. 아, 우리구나. 나 다, 나 닭 있어요?
끝내게, 끝내게. 나 템실 썼어? 됐어. 탱커 맞췄어.
아, 나 떨어졌는데. 아, 잠깐만.
이, 삼은 먹었을 어?
아.
아니, 한손앞 모임?
쟁반이거든요?
일 등에서 쟁반이 떴다고?
알았어.
아니, 아니. 나 쟁반 맞았다고.
그러니까 일 등, 너 일 등이지 않았어?
아,
응.
근데 쟁반을 들고 있었어?
아니, 쟁반을 맞았다고요.
아, 제발 맞고 떨어졌대.
아니, 그니까는 하나 캔슬 못했냐고. <laughs>
쟁반이
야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. 본선에서도 그렇게 하면 돼요.
까비 까비.
네.
<laughs>
남 탓 그만하시고요. 저희는 일단은 서로 으쌰으쌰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.
아, 싸우지 말자.
으쌰 으쌰 화이팅!
살림 템 뭐 있다. 어, 상대 한 번 떨었다.
어,
이거 살리 이거 범, 범복 조심해. 아, 팽문 이거, 팽문 이거.
아이고 아.
아이고, 아이고. 성공 간다.
살림 떨궜다 한번. 문어가
맞췄어 한번 더?
아, 이거, 이거, 이거 노란색 깜상 있어, 조심.
문어 가는 것 같은데?
노란색 깜상 있어.
아, 나, 아, 나 당마, 아, 나, 나,
아니, 아니.
나 블랙인가?
쟁반.
아, 이거 팽문 가는 거 말해주지.
미안. 나 풍문이야.
아 아니야 핑카 쳤어. 이, 삼, 사자 이, 삼, 사 하자. 나 분노야.
아, 나 풍문이야. 쟤 꼴하면은 쏠게.
삼, 사, 이, 삼, 사. 기다려봐봐.
나도 꼬린 했어.
나 쏠게.
지방 분노도 쓸 거야?
헤이즈 아직 템 없어.
어.
헤이즈 템 먹어.
어, 써. 핑카 망했어.
부두 간다, 부두 간다, 부두 간다.
나 풍수 이렇게 돼.
살림한테 닭 하나?
내가
문어가, 문어, 문어, 문어가. 이 템은 왜 이래?
나한테 왔어. 아, 나 폭 잘못 날렸다. 미안.
나 분노?
와, 이거 개반데, 템. 내부드, 내부드, 내부드.
아, 나이스. 나 쟁반 있어.
그냥 가봐, 그냥 가봐.
나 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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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쳤어.
그냥 가, 그냥 가.
탈진이야.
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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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킥 쳤어! <laughs>
어, 이거 너무 좋아하는데?
네, 자중할게요.
어, 야, 근데 마지막.
야, 팀, 팀 걸었어, 팀 걸었어. 너도 팀 걸었어.
나이스. 아, 나 이러면 칠, 나 천천히 올라가 볼게. 실수만 안 하고.
실수만 하면 돼 이제.
천천히 가자.
어, 킹 까웠다. 어, 봐요.
야, 나 일 등 했어. 나 일 등 했어.
나이스.
일 등 했어.
어, 나이스.
나이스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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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<laughs> 기가 미쳤.
뭐야?
어머 어머 이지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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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떨어졌어.
안전하게 하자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우리 다 동원님.
어이구 어이구. 뭐 하세요?
아, 진짜 못한다.
뭐 하시냐고요?
아, 와, 진짜 못한다.
아니, 분말이 두 번 떨어지는 거 좀 그래요.
일 등 일 등 이지랄 하더니.
아니 일 등.
살림 떨어졌다.
아니면 실수.
와, 밀렸어.
망했고, 살린 마.
그러니까 시- 실수. 나 이 등.
아, 나, 나 사 등.
그대로만 가면 돼. 형수 무리 안 해도 돼.
아우, 왜 이렇게 안 되냐, 이거.
야, 너도 벽이 안 잡혀.
팀모 팀모 대기한다.
나 이 등이야. 야, 팅거, 팅, 팅 걸었다, 치팅 걸었다, 치팅 걸었다, 치팅 걸었다.
<laughs>
존나 웃겨.
와, 분노아린님.
이게 뭐야?
나이스.
아니 나 진짜 블럭이
어,
보셨어요?
나 왜 이러지?
보셨냐고요?
야, 이거 죽는 사람 인간 대접 못해줘. 우리 일, 우리 일, 일단. 아, 근데 여기 어차피 의미 없긴 하다.
캐릭터가 안 보여.
일단 하나 깍두기거든? 일단 하나 깍두기야, 상대.
어, 저는 죽었다.
어, 하나 망했다. 하나 킹카방, 킹카방.
이거 일, 이만 안 주면 돼. 일, 이만 안 주면 돼. 살, 살기, 살기만 하자 일단은.
죽지 마, 봐봐. 죽지 마, 봐봐. 아, 나 미안. 하나 죽었다.
아, 나 살았어, 살았어.
아, 죽었어, 죽었어, 하나 죽었어.
이, 삼, 사, 이, 삼, 사, 이, 삼, 사 이겼다.
혼자 이상
어, 나이스.
나이스.
아, 다행이다. 아, 아 너무.
사람 취급 못한다며요. <laughs> 쟤한테.
사람 취급하지 말자 그냥.
<laughs>
야, 앞으로 말할 때 지져라.
질 거 같, 질, 질거 같은데?
아니야, 너 족밥이라 생각해 상대가.
아, 야, 어차피 운이야. 네가 졌다고 하면 어차피 운이 안 좋아서 진 거니까 편하게 하세요. <laughs> 어차피 운이야.
오. 오?
아!
아, 아깝다.
와, 저기 뒷덜 되네.
아니 근데 아, 근데 이 등 양동이가 에바였다.
아, 진짜 개까비 나. 아, 그러니까 와 이거 와 이거 너무 아깝다.
와, 이거 너무 아깝네? 까비.
까비. 완전 정현수가 올킬을 할 수 있을 것인지.
당연하지. 네, 오케이 할게요.
오!
아, 잠깐만. 어, 좆됐다. 빨리 부두 날려. 아니, 근데 말이 안 되네.
어, 머, 머, 머리 대면 이겨? 머리 대면 이겨?
어, 빨리 머리 대봐.
어, 오케이, 오케이.
빨리 머리 대, 빨리 머리 대.
어디 어디 어디
하고 하고 빨리 빨리 빨리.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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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보이지, 하고 보이지. 왼쪽 왼쪽 왼쪽, 가운데서 왼쪽, 가운데서 왼쪽, 가운데서 왼쪽.
왼쪽 왼쪽 왼쪽.
빨리 대, 빨리 대.
어,
아, 아깝다.
형님 뭐 하시죠?
네, 헤이즈님 저한테 일 대일 개처발리신 거.
네, 노방종이나 잘 하시고요.
네, 헤이즈님 저한테 개처발린 거 잘 봤어요.
아, 네, 노방종 잘 하세요.
네.
네, 홍구한테 지셨죠? 저 홍구 이겼어요.
아, 존나 못.